귀신을 쫓아내면서 귀신들과 피 터지게 싸우는 전쟁터에서 인생을 보내기 시작한 지도 십여 년을 넘어섰어요. 저는 그동안 수백 명의 귀신이 잠복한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며 삶을 회복시키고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진행 중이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가졌다는 현대인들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사실들은 받아들이지 않죠. 그들을 대상으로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으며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귀신의 존재와 공격에 대해 증명하려면 놀라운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들을 쫓아내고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며 기적과 이적으로 삶과 영혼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개인적인 경험을 중시하는 포스트모더니즘 시대에 제가 그동안 싸워왔던 귀신과의 경험담을 날카롭게 살펴보고 영적 세계의 실제를 확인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육체의 눈으로 보이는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구원을 얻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바로 이 책을 쓴 목적이에요.
크리스천 영성학교 신목사의 내가 체험한 스물다섯 개의 귀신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기도로서 병이 치유되는 과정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기도는 필연적으로 기도를 방해하는 귀신들의 공격을 맞닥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면서 자연스럽게 귀신들이 일으킨 질병들이 치유되는 과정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은 우리네 교회에서 참 기이한 일이죠. 우리네 교회에서는 귀신에 대한 이야기를 거의 들을 수가 없으며 간혹 귀신을 쫓아낸다는 이들도 귀신을 쫓으면서 드러내는 괴상과 기이한 동작만을 보고 뭐 귀신이 나갔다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은사로 질병을 치유한다는 이들은 어떠할까요? 내적 치유한다는 이들은 심적인 기법을 동원하여 편지를 불태우고 바가지를 깨뜨리면서 카타르시스를 경험하게 하죠. 그러나 이러한 치유 방식은 최면치료나 꿈치료, 음악이나 미술치료, 마인드 컨트롤이나 초월명상 등의 뉴 에이지에서 나온 귀신들의 속임수에 불과합니다. 어떻게 교회에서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의지한 기도로 치유하는 사역이 아니라 심리적인 느낌이나 감정적인 변화로 치유한다고 하니 참 기이한 일입니다. 세간에 유명한 모 장로는 선포기도로서 치유한다고 합니다. 낫는다는 믿음을 큰 소리로 선포한다면 치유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에는 자기 확신이나 자기 암시 등의 확신이 믿음이라고 한 적이 없어요. 성경적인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믿음은 기도하는 것마다 기적이 일어나고 귀신을 쫓아내며 질병을 치유하는 증거로 증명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자의적인 결심이나 확신으로 기도하는 것은 귀신을 속이는 것뿐이에요. 아, 아마도 이런 비성경적인 치유 방식이 우리네 교회 주변에서 행해지는 치유 사역일 것입니다. 예수께서 각색 병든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어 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치 아니하시니라. 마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이에요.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생병과 고통에 걸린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를 데려오니 저희를 고치시더라. 마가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이에요.
예수님의 사역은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치유하시는 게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문을 들은 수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이죠. 또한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고 불구를 회복하시고 질병을 치유하시면서 이 질병이나 불구의 원인이 바로 귀신임을 콕 집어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벙어리 되고 눈멀게 하는 귀신, 어, 귀신 때문에 허리가 꼬부라진 여인, 귀신이 들려 간질병과 정신병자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귀신을 쫓아내면 불구가 회복되고 고질병이 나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의 사역이고 증거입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는 예수님과 사도들이 했던 사역을 하는 이들을 눈 씻고 찾아볼 수가 없어요. 수많은 교인들이 방언을 말하며 어떤 이들은 예언을 선포하고 어떤 이들은 성령춤과 방언 찬송, 웃으면서 뒤로 자빠지고 금가루가 손바닥에 떨어지고 다른 이들의 아픈 게 전이가 된다는 임페, impartation을 주장하면서 이 같은 현상이 성령의 역사라고 외치지만 성경에 없는 내용이거나 성령의 역사라 하더라도 성, 성령의 증거나 변화, 능력과 열매가 없다면 귀신의 속임수일 것입니다. 그러나 제 사역도 사도들처럼 엄청나고 놀랍지는 않아요. 그러나 비슷한 흉내는 내고 있습니다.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을 통해 귀신이 드러나면 이를 쫓아내는 과정에서 고질병이 치유되는 일이 허다해요. 그래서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정신질환과 고질병자들에게 제가 손을 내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그런 증거가 수도 없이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과정을 통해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이 치유되는지 그간의 과정을 되짚어 볼게요. 정신질환자들과 상당수의 고질병 환자들의 몸 안에는 수도 없는 귀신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들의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시작하면 귀신들이 드러나는 현상을 보이기 시작하죠. 물론 사람마다 증세가 다르지만 나름대로 규칙적이고 일정하게 드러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현상을 토대로 귀신들의 활동이나 공격의 데이터를 쌓아놓고 있는 셈이에요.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시작하면 가장 먼저 나가는 귀신들이 하급영인데, 하급영들은 두려움이 많아 떼를 지어 도망치기 일쑤예요. 그 다음에 나가는 귀신들이 중간급의 귀신들입니다. 중간급의 귀신들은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몸을 아프게 하거나 두려움을 주거나 정신을 혼미하게 하거나 머리를 아프게 하는 등의 공격을 해요. 그러나 이들이 나가거나 공격하고 있는 와중에도 센 놈은 이를 관망하고 있습니다. 센 놈이 바로 미혹영인데, 이 미혹영은 하급 귀신과 중급 귀신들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시작하면 많은 숫자가 나가게 되면서 몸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몸을 공격하여 아프게 하는 중간급의 귀신들이 나가면 몸이 확연하게 낫는 현상을 보이기 시작해요. 물론 본인의 기도와 강도와 중보기도 혹은 성령의 능력이 있는 축출, 어, 기도의 자의 기도를 받게 한다면 신속하게 낫게 되죠. 제 경험으로는 사실은 뭐 이, 삼 개월 기점으로 확연한 어, 변화를 보이고 있어요. 그러나 아, 뭐, 아, 한 일, 이 개월이 지나면도 귀신의 숫자가 많이 줄어들면 확연한 치유의 증상이 어, 보이고 있어요.
그러나 남은 놈들은 중간급이나 센 놈들만 남게 되기, 에, 되기 때문에 이들은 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들은 그동안의 기도와 강도와 빈도를 가지고는 쉽게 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어, 이게 병에, 에, 병이 좋아지지만 뿌리는 안 뽑히고 있고, 또 중간급 놈들과 센 놈들의 숫자가 많고 오랫동안 몸 안에 집을 짓고 자리를 잡고 있다면 아주 긴 시간 동안 사투를 벌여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이죠. 중풍이나 치매, 뇌경색, 암, 당뇨, 심장병 등의 성인병이나 중병에 걸렸다면, 불치의 병 혹은 목이, 어, 몸이 오랫동안 쇠약해져서 면역력이 약해져서 여러 고질병에 시달리는 경우라면 위급한 상태에서 회복되는 것이 비교적 신속하게 치유가 됩니다. 그러나 중병이나 성인병에서 오는 기간이 적어도 몇십 년의 세월 동안 천천히 진행되어 왔다면 몸이 쇠약해져서 면역, 면역력이 약해지고 질병에 취약한 장기로부터 서서히 위독한 상태가 된 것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독한 병에서 벗어나는 것과 몸이 회복되어 건강해지는 것은 별개예요. 말하자면 몸이 원래 건강한 상태로 내려가는 것, 되돌아가는 것은 장기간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또한 열심히 기도하다가 어느샌가 느슨해지면서 기도줄을 놓친다면 예전에 위독한 상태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해요. 왜냐하면 센 놈들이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꼭꼭 숨어 있다가 기도가 약해지는 틈을 타서 공격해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센 놈들이 죄다 뿌리가 뽑히고 건강한 몸으로 회복되는 상태까지 되려면 적지 않은 시간 동안 꾸준히 기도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물론 이는 제가 그동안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알아낸 정보와 경험에 기초한 것이에요. 성경에는 이렇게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때문에 그동안 제가 겪은 경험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어쨌든 귀신들은 죄를 짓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몸과 영혼과 삶을 파괴하고 불행에 빠뜨려서 고통을 주고 생명을 사냥하는 놈들이에요. 그러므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 습관만이 이 땅에서 평안하고 건강하게 천국을 누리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